음, 하세요. 예. 음.
일로 와서 이 수평 봐.
수평, 수평을 잘 봐야 돼요.
어.
수평.
이게 왜냐면 지금 우러 나온단 말이야, 이게 자칫하면 이렇게 내려오고. 여기서 옆에서 앉아서 봐야 돼.
예, 맞는 것 같아요. 예. 앉아서 봐야 돼요. 이렇게 눈높이를 맞춰야 돼.
어. 어, 맞아요? 됐어?
눈높이를 해서, 예, 맞는 것 같아요.
오케이?
한번 해보세요. 들어보세요. 예, 예.
이게 뜯다가면 이게, 이게 더 나와, 이거 여기서?
예,
어때요? 네.
예, 맞는 것 같아요.
오케이?
예, 예, 오케이. 예.
한 번씩 빼줘야 돼, 이렇게 촉각을.
일 차로 지금 드릴로 구멍을 내주는 겁니다. 드릴로 구멍을 내주고, 네. 한 번에 안 돼요. 들어갔다 나왔다 해야 돼요. 네. 캄포 우드슬랩, 예, 갈라진 것을 지금, 예, 지금 고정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아, 힘든 작업이네요. 예. 한 번에 안 돼요. 여러 번에 걸쳐서. 이 갈라진 것을 나비장을 하지 않고, 예, 긴 피스를 박아서 고정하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아주 아주, 네, 조심스럽게 수평, 수평을 잘 잡아서 드릴로 구멍을 내줘야 됩니다.
정말 들어가야 되는데. 이 정도면 되겠지.